네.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해당되는 얘기긴 합니다. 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엄마들이 꼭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엄마들이 경제적으로 건강해야, 그래도 기본은 알고 있어야, 그래야지만 내 자녀들을 올바르게 성장시킬 수가 있는 거고, 그래야지만 잘못된 그런 실수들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인생 두 번 사는 게 아닌데 얼마나 인생 힘들게 살겠습니까? 제 경험으로 돈만 많이 번다고 연봉만 높다 그래서 반드시 부자가 되고 잘 사느냐? 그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내 아이들이 제대로 된 경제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려고 그러면 엄마가 먼저 현명해야 되겠다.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꼭 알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제가 이야기 컨셉 하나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원리를 이해하시면 나머지는 쉬우니까 먼저 원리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아이가 태어났을 때부터 10만 원씩 붓습니다. 60살 될 때까지 부을 겁니다. 그러면 원금이 7,200이 됐겠죠? 불어났을 거예요. 이게 과연 얼마 정도 될까요? 한번 상상 한번 해보세요. 원금 7,200 얼마 정도 불어나겠습니까? 어떻게 2억 넘을까요? 3억은요? 5억도 넘겠습니까? 보통 한 2, 3억, 3, 4억 이 정도 예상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세요. 근데 이렇게 하고 보면요, 5억, 10억이 아니라 훨씬 더 큰 돈이 됩니다. 물론 수익률이 몇 프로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. 하지만 수십억이 됩니다. 30억이 될지 50억이 될지 100억이 될지 200억이 될지 아무도 몰라요. 수익률 1% 차이에 따라서 몇십억씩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제가 너무 과도한 그런 수익률을 가지고 제가 현혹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근거 있는 숫자로 가정을 해보면 한 40억 정도 되는 걸로 가정을 해볼게요. 충분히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. 그럼 이 40억이 되는 게 사실이라면 괜찮은가요? 괜찮은 정도가 아니죠. 10만 원씩 벌었는데. 네, 너무 괜찮죠. 그래서 이 사실 알고 났을 때 제가 한 가지 너무 안타까운 게, 저 태어났을 때부터 <laughs> 저 부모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저 이렇게까지 힘들게 안 살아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건 너무 아쉽지만 한편으로 또 정말 기분이 좋은 게, 제가 돈 벌어서 제 스스로가 부자가 된다라는 게 정말 쉽지 않을 거예요. 두 주먹만 가지고 맨주먹으로 부자 된다는 거 너무 어려운 일이잖아요. 하지만 저의 아주 조그만 노력으로, 저 10만 원은 크게 부담 안 되거든요. 어떻게 어머님들 부담되실까요? 10만 원이라면? 이 정도는 크게 부담 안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저의 아주 조그만 노력으로 우리 아이들을 부자 만들어주는 거는 너무 손쉬운 일이더라고요.
그래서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제가 한 가지 깨달은 거는 저는 부자 가문의 시조입니다. 물론 저는 안 될 수 있어요. 하지만 내 아이들은 또 똑같이 따라서 하기만 하면 되니까 부담도 안 되고, 또 내 손자들은 이렇게 한 2대, 3대 지난다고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전부 다 40억씩 가지고 있어요. 그럼 저 부자 가문의 시조 맞죠? 네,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되려 그러면 전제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. 이제 이 녀석은 그 비과세 통장에 부어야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안타까운 사실이 이 비과세라는 녀석은요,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 자라서 돈을 벌 때쯤이 되면 아마도 이 단어는 박물관에서나 볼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. 비과세 몇 년 안 남았다. 너무나 많이 듣고 계시죠? 그럼 몇 년 안 남았다고 하니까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 어떤 형태로든 세금을 내는 인생을 살아갈 겁니다. 그렇죠. 그러면 세금을 아무리 적게 내도 15.4% 이자소득세 내는 거고요. 많이 벌면 세금도 그만큼 많이 내는 겁니다. 그러면 38.5%까지 이렇게 세금을 내야 됩니다. 그럼 이제 세금을 내고 나면 40억은 안 되겠죠. 세금 냈으니까. 그러면 40억에서 25.4% 떼고 나면 과연 얼마나 남을까요? 대충 한번 짐작 한번 해보시겠어요? 얼마 정도 될 것 같으세요? 이렇게 질문 드리면 40억에서 15.4% 떼고 나면 한 30몇 억? 이렇게 대부분 답변을 하세요. 근데 정답은 한 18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왜 그러냐면 40억에서 15.4% 딱 한 번만 뗀다면 30몇 억 되겠죠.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 이 복리계산법에서는 이 15.4%를 매년 떼버립니다. 한 번만 떼는 게 아니라. 그래서 이거밖에 안 됩니다. 돈 잘 벌어요? 이렇게 떼고 나면 한 9억도 안 됩니다. 근데 더 우울한 사실, 15.4% 이게 앞으로도 계속 15.4%일까요? 우리나라보다 더 잘 사는 나라들 있죠. 선진국들. 미국이니 일본이니 독일이니 영국이니 선진국들 치고 이 이자소득세가 40% 미만인 나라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. 심지어 네덜란드는 60%까지 세금을 뗍니다. 아니 근데 이상하지 않으세요? 우리나라보다 국민소득도 훨씬 높고 잘 사는 나라들인데 왜 세금을 3배, 4배씩 더 뗄까요? 어머님 참 궁금하시죠? 근데 그 이유를 알고 보니까 참 이유가 단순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나라가 잘 살다 보니까 국민들이 건강하세요. 그러니까 오래 사세요. 그래서 그분들 인구가 많아지셨어요. 그래서 그분들이 표를 안 찍어주시면 무슨 국회의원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하다못해 무슨 구청장을 한번 해보겠습니까? 그래서 나라에서 정치하시는 분들이, 법을 만드시는 분들이 그분한테 자꾸 뭔가를 드려야 된다는 말씀이에요. 결국은 돈이고 세금이죠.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잘 사는 그런 나라들조차도 이렇게 이 정도 세금 안 떼고는 도무지 방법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하물며 우리나라는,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인류가 탄생한 이래로 아직까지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초고령화 사회가 이미 시작되고 있다, 이런 얘기 많이 들으실 거예요. 그러면 과연 우리나라가 이 정도 세금 떼서 얼마나 버티겠느냐. 그럼 이렇게 떼고 나면 얼마나 남겠습니까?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? 대충 계산해도 한 3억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보실까요? 지금 여기서 조건 바뀐 거 있나요? 모든 조건 동일합니다. 부는 돈도, 기간도, 수익률도 모든 조건이 동일함에도 불구하고 이 돈을 어느 그릇에 담았느냐예요. 담은 그릇이 뭐냐예요. 그릇 차이 하나만 가지고서도 40억이 될 수 있었던 이런 기회가 뭐 반, 절반, 반의 반, 이건 뭐 10분의 1도 안 되네요. 그럼 여쭤보겠습니다. 우리 어머님들께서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 자라서 어떤 인생을 살아갈지 우리 모르는 거죠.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시겠어요. 하지만 모르는 거잖아요. 하지만 할 수만 있다라면 과연 내 아이 인생에 있어서 이 비과세라는 녀석이 없어도 되는 걸까요? 아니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걸까요? 없어도 되는 거예요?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. 필수입니다. 필수. 그래서 이런 원리, 큰 돈 들이지 않으면서도 10만 원 정도는 크게 부담 안 되시잖아요. 큰 돈 들이지 않으면서도 충분히, 또 중간에 돈 필요하면 꼭 40억 아니어도 되겠죠. 중간중간에 돈이 필요하면 자녀들 학자금이라든가 아니면 유학을 보낸다든가 또 무슨 돈이 필요할 때 조금씩 꺼내서 쓰셔도 되는 거니까요. 그런 용도로 이런 비과통장을 하나 활용한다면 우리 어머님들도 훨씬 더 여유가 생기시고 내 아이들 인생에 있어서도 이거만큼 훌륭한 선물이 뭐가 있겠습니까? 그렇죠. 그래서 단 학원비 10만 원 줄인 한이더라도 내 아이 인생에 있어서 이런 비과 통장 하나 준비해 주는 거, 이런 거는 이런 걸 보고 저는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얼마나 좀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이 책을 통해서 이런 내용들을 좀 많이 좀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